다시 조용한 vlog. 그래도 어제 전명선 덕분에 좀 카메라 앞에서 떠드는 연습을 한 것 같아요. 핸드폰 어디다 뒀지? 와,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? 다 챙겼나? 아, 귀찮아. 저 어제 카페에서 바보같이 에어팟을 두고 와가지고 찾으러 가고 있어요. 사진 찍고 유튜브 찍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에어팟 찾고 노트북 키보드가 안 눌려가지고 수리 맡기려고 아주 바쁜 하루입니다. 아니 왠지 그 예약하려고 애플 지원 앱에 들어갔는데 청량리 앙츠가 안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없어졌나? 그러고 그냥 왔는데 청량리 앙츠는 맥북을 취급을 안 한대요. 그래서 왕십리로 왔어요. 성적이 진짜 몇 점 차이 안 나는데 약간 그러니까 뭐 2등급 1등 느낌? 이러면 안 돼, 준이야. 다 삭제해. 아, 이게 또 이렇게 되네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오히려 더 아쉽다. 아, 진짜 조금만 잡았으면 진짜. 아니다. 잘했다. 수고했다.